책을 읽으면 우리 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책을 읽으면 뇌에서 생기는 현상 다섯 가지. 첫째, 시각의 변환 마법. 종이 위 글자를 보는 순간 뇌의 시각 피질이 즉시 반응합니다. 단순한 글자가 그림, 장면, 심지어 영화처럼 재생되죠. 둘째, 언어의 파티. 단어를 해석할 때는 언어 중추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 동시에 켜집니다. 마치 뇌 속에서 언어의 오케스트라가 연주되는 거예요. 셋째, 감정의 동기화. 소설 속 슬픈 장면을 읽으면 실제로 뇌의 감정 중추가 반응합니다. 그래서 눈물이 나기도 하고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죠. 넷째, 기억의 퍼즐 맞추기. 새로운 지식을 읽을 때 뇌는 기존 기억과 연결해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듭니다. 이 과정이 뇌를 점점 더 유연하고 똑똑하게 만들어요. 다섯째, 상상의 불꽃놀이. 책은 뇌의 전두엽을 자극해 창의력을 폭발시킵니다. 그래서 한 권을 덮고 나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번쩍 떠오르곤 하죠. 결국 책 읽기는 뇌 전체를 깨우는 종합운동이자 상상력과 감정, 기억을 동시에 키우는 뇌의 최고의 선물입니다. 아래 링크에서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Blue Light Blocking Glass를 찾아보세요. 책 읽기가 뇌의 최고의 선물이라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은 그 선물을 오래 누리게 해주는 비밀 파트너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